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여러분, 그 천상이라는 난 아시죠? 어, 산반, 원판에 가까운 그 산반화가 피는 천상. 요즘 아주 인기 상당히 좋은 것 같던데. 제가 왜 이거를 소개시켜 드리냐 하면요. 아, 어떤 잎은 이 정도는 아닌데, 이게 금계산반이래요. 저도 금계산반은 잘 모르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금계산반을 공부도 할 겸, 그래서 이제 그 뿌리 약한 거를 지금 이제 좀 구해가지고 이제 키워보려고 하고 있는데, 어, 제가 금계산반이라고 하면은, 음, 들어보긴 했죠. 들어보긴 했죠. 아, 인기 있다는 것도 알고 들어보긴 했는데, 어, 물어보는 게 좀 뭐 쑥스럽다 그럴까? 못 물어봤었어요. 그래서 혼자 생각하기를 금계산반은 어, 색이 금색깔인가? 산반이 금색깔인가? 뭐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건 아니고, 어, 글쎄요. 하여간 이 천상을 보면서, 어, 왜 이게 인기가 있고 금, 금계산반이 왜 인기가 있는가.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. 그 이제 그, 어, 이렇게 제가 얼핏 보니까 금계산반이면은 산반. 근데 이제 보니까 무늬가 나중에 남는 게 보니까 어떤 건 중투로도 아주 화려한 황중투로 그렇게 있는 게 있고, 음, 홍우나 복류는 꽤 많고, 아, 그래서 이 천상도 이게 금계산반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금계, 금계산반에서 산반화가, 황산반화가 잘 피면은 진짜 멋있다. 뭐 그래서 이제 금계가 인기가 계속 뭐 올라가고 있다고 그럴까요? 근데 좀 보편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, 아직도 금계산반하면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, 음, 제가 좀 공부를 해서 올려보려고 이제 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렇게 저는 그 금계를 안 키워봐 가지고, 어, 잘 몰랐잖아요. 그런데 이제 그 알고 싶어요. 그래서 이제 그 공부 좀 하려고 하는데 마침 요 뿌리가 약한 거 두 개 저렴한 난이 있다고 공부하실 거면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보시라고 하면서 제가 이제 궁금한 거 물어봤어요. 우선 금계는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 그랬더니, 어, 설명을 해주시는데 잘 보셔요. 저도 배운 거예요. 여기, 여기 저는 이게 산반호라고 그랬거든요. 산반호로 알고서 이제 했는데 산반호지만 금계로 갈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난이라고 해요. 지금 요쪽 호줄은 거의 이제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일정하게 깔끔하게 그렇게 이제 그 무늬가 있는 거고요. 요쪽에 보면은 이 무늬가, 아, 이거 좀 확대해서 가지고 잘 해볼게요.
자, 보세요. 요쪽에는 호가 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정확하게 쫙 올라갔어요. 근데 이제 요쪽을 보면, 요쪽 줄을 보면은 이쪽과 같이 선명하거나 그렇지 않고, 어, 호 줄 속에 녹이 막 뭐 안개 뿌려놓은, 안개 분무해 놓은 식으로 좀 녹이 녹아 있지요. 요게 이제, 요게 이제 금계 산반의 특징이래요. 잘 보셔요. 호, 이쪽 호는, 이건 오른쪽 거는 호가 맞고요. 왼쪽 거는 이제 금계산반, 굳이 붙이자면 호라고 하겠죠. 그러니까 이제 호니까 일반 난처럼 중투로 터질 수도 있고 뭐 그렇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제 특징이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면, 무늬가 선명한 거는 녹이 없이 그냥 무늬가 깨끗하게 선명한 거는 일반 호나 중투 무늬고요. 요, 요거처럼 이렇게 녹이, 녹이 싹 이렇게 산재했는, 흩어져 있는 그런 식으로 약간 지저분하게 보이는 요건 금계 무늬라는 겁니다. 아, 그렇게 저기 했고, 저는 여기 궁금해서 요게 뭐냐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저는 이제 호라고 이제 물어봐. 이 호를 뭐예요? 그랬더니 뿌리가 없어요. 뿌리가 약한데, 어, 잎이, 잎변이에요, 잎변. 잎이 되게 까랑까랑하고 빳빳해요. 근데 이제 요 정도 무늬면은 일반 호 같으면 거의 중투로 터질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요. 근데 금계 쪽은 중투로 터질 확률이 반반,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대요. 근데 만약에 이런 게 요런 입변 금계, 그러니까 입변 금계 산반호에서 중투로 터지면은 이건 촉당 한 오십 이상 가는 그런 난이라네요. 뿌리가 되게 약해요. 그러니까 제가 공부하기에는 제가 좋아하는 입변이고, 어, 이 정도인데도 발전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. 궁금해서 제가 공부해 볼 겁니다. 음, 앞으로 이제 그 보면은 금계 산반이 아주 화려한 극황 중투도 있고요. 복륜처럼 남는 것도 있고요. 이것처럼 호처럼 남는 이런 것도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금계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 번 그 공부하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아, 오늘은 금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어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